네, 투표했습니다. 투표.
저 비례대표 안 찍은 것 같은데 그럼?
<laughs> 그래.
무슨 대표 안 찍은 거 뭐냐
투표했어. <laughs> 긴 거 뭐야. 아, 고기 버섯 볶음. 어, 김치 볶음 됐네?
했지.
이건 언제 했어?
그건 저번에.
저번에?
응, 이제 주는 거야.
머위, 쌈이랑 숙주랑.
어.
야, 이건 또 언제 했어?
했어.
와, 조기.
새끼조기.
으아, 꼬리 다 잘랐네?
어, 다 지느러미 다 잘랐지.
그리고 된장국이랑 밥. 아우, 자기 이런 내 밥상을 받아 먹어도 돼?
뭐 많이 먹어.
알았어. 고마워, 사랑해.
응.
<laughs> 이야, 자기야. 조기를 까는 건 사랑이야?
조기가시 발라주는 건 정말 사랑이야. 그때 그 놈이 그랬었지. 늘 발라줬었지, 요만한 조기를.
<laughs> 어떤 놈이야? 어? 어떤 놈이야?
장가간 놈이야.
장가 간 놈이야?
응.
어, 그런 거구나.
응.
음, 내가 첫사랑 아니었어?
아, 사랑한다고는 안 했어.
아, 그랬어?
어. 사귀었지.
<laughs> 잘 먹을게. 오, 맛있겠다. 잘 먹을게. 어우, 진짜 이렇게 열심히 발라주고 있는.
안 그러면 자기는 못 먹어.
아, 나 먹지 왜 안 먹어.
살 다 부숴가지고 맛없게 먹잖아.
그래, 잘 먹을게요.
응.
오, 맛있겠다. 계속 이렇게 발라주는. 난 뭔 전생에 뭔 잘한 일이 있어서 자기가 이렇게 조기를 발라줄까?
나라를 구했어.
날 알고 했어?
응.
음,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그런 것 같아.
응.
어, 이게 보면, 보면 진짜 그런 것 같아.
이거 생선 나는 바르기 싫어서 안 먹는 사람이야.
<laughs> 잘 먹을게. 아홉 시 구 분이고요. 오늘은 수요일이구나. 아, 이게 오늘 왜 이렇게 늦었냐면 어제 그 돈 못 받은 거 있죠. 어, 그것 때문에 뭐, 아, 진짜 양아치야. 양아치를. 어쨌든 돈을 이런저런 과정을 통해서 돈을 받았고요. 어, 차키는 퀵으로, 어, 보내달라고 해서 보냈어요. 야, 근데 퀵 하시는 분들, 아니, 콜을 은평에서 잡으셔가지고 삼십 분이 걸리셔가지고 와가지고 저한테 받아가지고 양주 덕계를 가시는데 삼만 오천 원에 가십니다. 아, 마음이 참. 아, 아, 어쨌든 그렇게 되고, 아, 그렇, 그렇죠. 어쨌든 그리고 또 말씀드렸어요. 이, 이 사람 이마저마 하니까 절대, 어, 절대 저번 돈 받기 전에는, 어, 키 넘겨주지 마라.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어쨌든 오늘 일 시작하겠습니다. 그래서 어제는 이십오만 구천 원? 음, 이에요. 아, 일 시작할게요. 오늘 목표는 열다섯 개. 예, 오늘 별로 콜이 없을 것 같긴 해요. 칠십육 분이고요. 콜 잡았습니다. 어? 오늘 좀 별로일 것 같았는데 어쨌든 가격이 좋은 첫 콜을 잡았네요. 면목동 이만 오천 원. 이거는 두 개죠. 네. 요거 수행하도록 할게요. 시간 아홉 시 사십오 분이고요. 어, 열려있습니다. 어, 어, 시간이 후척후척 이렇게 지나가네요. 늦게 나온 것 때문이겠죠? 세상이 조용해요. 다들 이제 투표 결과 뭐 이런 거 투표 방송 보시고 그러시는 것 같은데, 야, 이백 석, 아, 꿈의 이백 석. 야, 진짜 한번 살면서 한번 보고 싶긴 하다. 이백 석을 갖는다는 게 흔한 일은 아닐 거예요. 아, 진짜로. 어, 세계사적으로 봤어 봐도 흔한 일은 아니다. 거기 뭐 대통령 탄핵도 이렇게 흔한 일은 아니기 때문에 이 나라는 참 재밌, 재밌습니다. 아주 재밌는 상황이, 아, 벌어집니다. 다음 콜 잡겠습니다. 아홉 시 사십구 분 콜 잡았습니다. 망월미사 갑니다. 이것도 두 개, 네 개입니다. 저는 열 시 십칠 분 도착했습니다. 이로써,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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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야 되겠다. 이로써 네 개입니다. 다음 콜 잡겠습니다. 아, 손님하고도 지금, 아, 너무 기분 좋아가지고 술 한잔 먹었다고 오늘 민주당이 승리라고. 그래서 저는 그랬어요. 이거는 승리해서 좋긴 좋은데 이백 석이 돼야만 이것이 이제 의미가 있다. 뭔가 변화가 되려면 이백 석이 돼야 된다. 근데 이제 애초에 안 될 것 같으면 아, 그렇구나 이러는데 어, 될지도 모르겠는 걸 하는 이 흥분과 설레임. 아, 지금 저도 그런 상태입니다. 한번 보고 싶다, 이백 석. 시간 열 시 삼십일 분. 아, 콜 잡았습니다. 아, 고덕동 이만 원 한 개죠? 이만 원 다섯 개입니다. 네, 수행하러 가겠습니다. 시간 열 시 오십사 분 도착했습니다. 아, 네, 현재 시간 열한 시 정각입니다. 아, 콜 잡았어요. 여기서 콜을 잡다니 여기 콜이 나올 때가 아닌데. 어쨌든 여의도 사만 원 갈게요. 네, 요거 수행하러 가겠습니다. 요거 하면 세 개, 여덟 개입니다. 개가 다 있네. <laughs> 오, 오. 시간 열한 시 오십 분 여의도에 도착했습니다. 여의도도 여기가 콜이 괜찮은 지역이긴 한데 오늘은 어떨까? 기지용. 음. 콜 잡을게요. 야, 차차. 진짜 아까 그 집은 나 음식점인 줄 알았거든요. 그게 아니라 일반 집인데 진짜 숲속, 서울 한복판 숲속, 그러니까 일반적인 뭐 청계천 한가운데 집이 있는 거죠. 뭐 대중교통도 좋고 바로 길가에.
허, 이해가 안 되는 정말 규모의, 그러니까 이거를 한 오 년을 공을 들이셨대요. 그 집을 사기 위해서. 거긴 그린벨트 지역이라 뭐 뭘 지을 수는 없어요. 근데 있는 집을 수리하는 건 돼. 어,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오랫동안, 어, 땅이 상당히 넓던데 그거를, 이야, 거기서 고기 구워 드시고 계시더라고. 와, 완전 환상적인 정말 특별한 말도 안 되는, 어, 진짜 인상 깊었습니다. 아, 로망이에요, 로망. 아, 근데 어, 진짜 이거 로망인데요 했더니 그 손님분들께, 손님분도 자기도 이게 로망이래요. 생각해보니까, 아, 근데 그게 되게 쉬운 일은 아니래요. 거기 있으면서 사람 만나는 거 좋아하고 부지런하고 그러니까 해주는 거지. 자기는 살려고 그러면 못 산다고. 저는 살려고 하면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진짜 로망은 그런 데서 <laughs> 고기도 구워주고 오 년 동안 공을 들여서 아주 친구들을 초대할 수 있는 그런 친구를 만나, <laughs> 친구가 있는 게 진짜 로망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 친구가 되고 싶네요, 저는. 아, 멋졌습니다, 진짜. 기가 막혀요, 기가 막혀. 야. 아, 어쨌든 다음 콜 잡겠습니다. 오늘은 주말이나 다름없어가지고 콜이 없어요. 어, 없습니다. 예, 현재 시간 열두 시 이십이 분이고요. 콜 잡았습니다. 아, 예, 요거 가면은 열 개입니다. 요거 수행할게요. 예, 현재 시간 열두 시 오십사 분이고요. 음, 판교 도착했습니다. 이로써 열 개. 음, 아, 이백 석 되겠는데요? <laughs> 아, 이백 석 될 것 같아요. 아, 야, 여기 또 오랜만이네. 여기 또 제 친구가 일했던 직장이 있어서 많이 왔었던 판교. 판교입니다. 판교. 아, 이쁘죠? 근데 이제 콜이 조용합니다. 예, 끝났나 봐요. 아, 집에 들어가야 되나? 어, 이런 생각을 살짝, 살짝 드네요. 근데 뭐 어차피 머니까. <laughs> 원한다고 들어가지는 게 아니니까. 예. 근데 일을 끝까지 해야죠. 어, 돈 벌어야 되니까. 집 사야 되니까. 아, 그렇습니다. 네, 현재 시간 한 시 이십팔 분 콜 잡았습니다. 성남 가는 거 이만 사천 원. 좋습니다. 어, 요거는 한 개 하겠습니다. 열한 개고요. 와, 방금 동작을 나경원. 저 나경원 진짜 싫어해요. 어, 정말 싫어합니다. 어, 사람같이 생각을 안 하는데, 와, 류삼영 후보가 진 것 같은데, 아, 진짜 그 진짜 그냥 일본 사람인데 나, 아, 나경원은 야, 동작을 동작, 아이고 참, 야, 거긴 진짜 지고 싶지 않았던 곳인데, 아, 어쨌든 저는 요거 수행하러 가겠습니다. 예, 현재 시간 두 시 사십사 분. 이야, 야, 희한하다. 출구조사하고 이렇게 결과가 많이 틀리네요. 예. 어, 너무 실망스럽고 기운이 빠지네요. 예. 아, 뭔가 변화가 일어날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 아, 참. 예, 현재 시간은 세 시 사십삼 분이고요. 어, 콜 잡았습니다. 아, 그리고 천호동 가는 거. 어, 집을 가는 방향이죠. 아, 아까 멘탈이 부서져가지고, 뭐, 일 때문에 부서진 건 아니고, 뭔가 기운이 쫙 빠지더라고요. 이게 이백 석이냐 아니냐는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데, 야, 이게 안 되는구나. 출구조사랑 이렇게 달라져서, 어, 기운이 빠졌습니다. 어, 뭔가, 뭔가 그래도 싸워볼 만한, 어, 힘을 가지게 될 것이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그런 기대를 했는데, 아, 이게 안 돼서, 음, 그렇네요. 많이 아쉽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삼 년 동안 또 이렇게 이런 상태로 답답한, 뭐 민주당이 이겼다 하더라도 어, 어떤 결정적인 어떤 힘을 가질 수가 없기 때문에 여전히 삼 년 동안 그래 더 당해봐야 되는구나. 우리 국민들이 더 처절하게 당해봐야 그래도, 그래도 모르겠구나. 아니, 난 이렇게까지 지난 이 년 동안 이렇게 정말 너무너무 괴로웠는데, 야, 여전히 여전히 어, 정말 저는 국힘이나 이쪽에서 하는 것들을 보면 어쩌면 저렇게 국민을, 그러니까 뭐랄까, 내가 어떻게 해도 어, 상관없을 존재, 어, 그러니까 멸시받는 존재로 취급하더라도 <laughs> 정말 그, 그 멸시하는 것이 아니면 그러한 말과 언행과 뭐 정책과 이런 것들이 나올 수가 없는데, 그런다 하더라도 그 굳건한 삼십 퍼센트 할 말이 없습니다. 예. 할 말이 없습니다. 할 말이. 어쨌든 손님 만나러 가겠습니다. 아, 요건 갑자기 생각이 들어서 이 로베스피에르라는 사람이 어, 했던 말인데, 지배자가 어, 국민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면 멸시받으면서 산다. 어, 국민은. 음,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딱 들어맞는 얘기고, 지금 윤석열 정부나 정부 여당이 어, 국민을 두려워했던 것 같습니까? 어, 한번 물-, 여쭤보고 싶어요. 지금까지의 지난 이 년간의 어, 행태들을 봤을 때 정말 국민들을 두려워했는가? 어, 열매로 보자고요. 열매로. 어, 국민을 두려워했으면 정말 그런 정책이 나올 수가 있었고, 정말 그런 외교와 그런 정말 언론 탄압과 아, 그런, 그런 짓들을 할 수 있을까? 어, 앞으로 삼 년간 또 우리는 멸시받으면서 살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업자득이죠. 네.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느껴보시기. 솔직히 제가 집을 사야 되는 입장에서는 뭐 개인적으로는 나쁘지 않습니다. 왜? 경제가 파탄날 거고요. 정부 여당의 어떤 예산안 같은 것들이라든가 어떤 무계획적인 <laughs> 정말 능력 없는 인간들이 대한민국 망쳐놓을 거기 때문에 어, 집값은 더 내려갈 겁니다. 에, 수많은 고통 속에서 제 입장에서는 집을 싸게 살 가능성이 더 높아졌습니다. 예. <laughs> 자, 저 사실 제 친구한테 얘기했거든요. 이백, 이백 석 되면 나 집 안 사도 돼. 어, 집 안 사도 괜찮아. 왜냐면, 어, 민주당이, 민주당이 승리를 해서, 어, 어, 탄핵 가까이 간다고 치면은 실질적으로, 어, 해외에서 봤을 때 코리아 디스카운트, 그러니까 위험도가 더 낮아지기 때문에, 어, 경제적 활성화가 이루어지게 되고, 그렇게 되면, 어, 집값이 높아질 것이라 생각을 했습니다. 어, 당장 높아지진 않는다 하더라도 그 기대감 때문에, 어, 그 기대감이 만들어내는 어떤 그런 부분이 있을 거라 생각했지만, 제 친구한테 얘기했듯이 그렇다 하더라도, 어, 어, 대한민국 국민의 보편적으로 좀 더 나아지는 삶과 공정과 상식이, 어, 통하는 그런 길로 가기를, 어, 염원했습니다. 어, 아쉽네요. 예. 이번 정권에서 저의 유일한 소망은, 아, 전쟁만 나지 마라, 아, 입니다. 앞으로 삼 년, 아, 아, 이 삼 년을 끝낼 수가 있었는데 앞으로 삼 년 변화는 일어나지 않을 거다. 네, 현재 시간은 네 시 십칠 분 천호 도착했습니다. 여기 황실 짜장 가서 좀 먹을까? 아, 근데 이렇게 항상 먹어버리면 뭔가를 놓치더라고요, 제가. 모르겠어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